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조금 독특한 종목이에요. 다원시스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주요 제품 말씀드리면 전동차 같은 철도 관련 부품 제조사고요. 갑자기 이 종목 왜 들고 왔느냐? 아마 이전 영상 업로드된 걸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자, 현대로템이 코레일과 함께 모로코에서 2조짜리 대박 수주를 터뜨립니다. 전동차 관련이고요. 이 전동차 같은 경우에 2030년 월드컵을 대비해서 일단 도입을 하는 거라고 하네요. 아무튼 이런 2조짜리 수주 잭팟이 터졌는데, 그렇다면 이 전동차의 부품 어디서 조달할 것이냐? 일단 현재 상황에서는 국내에서 이 전동차 부품들 수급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전동차 부품 관련 종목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현대로템과 연관되어 보이는 그런 상장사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다원시스입니다. 그런데 몇 가지 조금 재밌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 내용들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잠시 뒤에 이 해당 종목 분석을 하면서 지표를 사용해서 분석하고, 그리고 포지션도 한번 잡아볼 텐데요. 이 지표 영상 보시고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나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있죠? 010-7318-9563 이 번호로 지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저 문자 보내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 계신데, 지금 혹시 핸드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을 하단으로 내려서 더보기를 클릭해 보시면요, 이렇게 문자 바로 보내실 수 있는 링크 생성해 놓습니다. 이거 딱 두 번 클릭하시면 됩니다. 두 번 클릭하시면 제가 이 지표 그리고 또 제가 따로 보고 있는 종목들 같이 원하시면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다시 다원시스로 넘어와서요. 일단은 다원시스와 현대로템, 이걸 뭐라고 할까요? 아무튼 무언가를 했습니다, 서로. 자, 철도 담합 과징금 500억. 이걸 누구와 누구가 맞았느냐? 자, 현대로템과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다원시스입니다. 이 두 업체가 어떤 걸로 이 과징금을 받았나 하면 일단 담합이에요. 여기 보시면 현대로템, 우진산전, 그리고 다원시스 세 개 회사가 철도 운영기관이 발주한 철도 차량 구매 입찰에서 수년간 담합한 사실을 적발했다. 이거를 일단은 수주를 요청한 회사는 코레일이겠죠. 코레일 상대로 이렇게 담합하다가 적발이 되었고, 현대로템과 다원시스. 그런데도 현대로템이랑 코레일과 이번에 같이 협업을 해서 저 모로코 수주를 따냈습니다. 이 부분 조금 의아하긴 해요. 아마 입찰에 제한이 좀 있을 텐데, 이런 과징금 담합 보통 적발되면 입찰에 조금 문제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공시 하나를 가져왔는데 다원시스 공시고요. 여기도 보시면 거래처와의 거래 중단 보이시죠? 집행정지 인용 결정에 따른 정정이라고 뭐 나와 있는데 이 내용이 뭐냐면 방금 저 담합 저게 걸려서 당분간은 너희는 입찰을 할 수 없다, 뭐 이런 처분이에요. 이런 처분 때문에 거래가 중단되었고 뭐 항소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이 과연 향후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사실 오늘 조금 말씀드려야 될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모로코에서 2조 잭팟을 터뜨렸지만 코레일과 이거를 같이 진행했단 말이죠. 이 부분이 조금 의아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보시면 과징금 때려 맞은 기업이랑 코레일이 다시 일을 해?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도 기사를 보시면 일단 국내 200여 개 철도 기업에서 부품 90%를 공급한다, 내수를 진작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렇다면 이 부품 공급 어디서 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죠. 다원시스겠죠. 그런데 문제점이 하나 뭐다? 입찰이 제한되어 있는 기업이다. 과징금, 과징금. 이것 때문에 입찰이 제한되어 있는데 과연 이 부품 공급은 원활하게 진행이 될지가 조금 문제긴 해요. 그런데 아마 국내에서도 저런 부품을 제조하고 생산할 수 있는 업체가 그닥 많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거는 추가적으로 좀 정보를 좀 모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일단 제가 다원시스를 가져온 이유는 일단은 현대로템과 연관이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주가가 별 반응을 안 하고 있는 그런 종목 중에서 하나 선정한 게 다원시스입니다. 뭐 무조건 급등한다라고 지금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 당분간 한번 이 종목 집중해 보자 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올리는 거고요. 일단은 최근에 주가 보시면 뭐 꾸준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게 2022년도부터니까요. 뭐 최근에 주가가 뭐 사실 이런 종목 들고 있으면 뭐 답답하죠. 참 답답한 종목이고, 또 하나 답답한 내용은 제가 아까 조금 신기한 그런 걸 봤는데, 이 다원시스 같은 경우에 저도 뭐 처음 접해보는 종목입니다. 근데 이 종목이 코스닥 150 지수에 들어가 있던 종목인데, 편출 예정입니다. 일단 여기서 편출 예정이고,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거래대금 대비 수급 유출 비율이 905%라는 거예요. 이 거래대금 대비 수급 유출 비율이 905%라는 건 상당히 비정상적인 상황입니다. 저 905%가 어떤 상황에 나오냐면 예를 들어 1일 거래량이 10억이에요. 거래대금이 10억인데 이날 매도를 90억 했을 때 나오는 비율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비율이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계속 판다, 꾸준히 팔고 있다, 그것도 비정상적으로 비현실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게 오늘 차트입니다. 오늘 3분봉이고요. 이전에도 보시면 뭐 꾸준히 그냥 지표가 빨간색이죠. 이게 보시면 매도세가 강할 때가 히스토그램이 빨간색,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덜할 때 노란색으로 나오는데, 보시면 뭐 주구장창 누군가 팔아대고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일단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느냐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 지속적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보고 계시는 건 4월 24일이고요. 자, 4월 24일 날 어떤 식으로 체크를 해보냐면 지금 지표, 두 번째 지표죠. 여기 보시면 검은색 히스토그램 보이실 겁니다. 이게 바로 세력이 매도를 했다라고 의심될 수 있는 자리들인데요. 자, 그럼 이 가격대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자, 여기서는 여기네요. 8,700원. 그리고 두 번째는 8,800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역시도 뭐 비슷한 가격대예요. 사실 8,800원. 8,700원에서 8,800원 사이에 뭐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후에는 사실 뭐 딱히 세력이 매도했다라고 의심되는 자리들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8,800원이네요. 자, 일단 그럼 세력은 8,800원. 제가 글씨를 좀 이상하게 썼네요. 죄송합니다. 8,700원에서 8,800원 사이 이 정도 가격대가 되면 일단은 매도를 계속 진행하고 있다. 이 부분은 조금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가가 내일 뭐 갑자기 급등을 하더라도 이 가격대가 오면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장 마감에 역시 뭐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죠. 그리고 이거를 1분봉으로 다시 보자면 장 마감에 조금 수급이 들어왔어요. 추세가 조금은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내일 일단 장 초반에 이 종목 어떤 식으로 향후 주가가 움직일지를 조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모로코발 2조짜리 호재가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연관된 상장사 중 현대로템 말고 지금 딱히 볼만한 게 일단은 다원시스 하나인 것 같아요. 이후 뭐 다른 종목들 역시 제가 찾아볼 텐데 일단은 연관되어 있는 종목의 상장사기 때문에 한번 내일은 지켜볼 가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만 조심하셔야 될 건 단기간 급등이 나와도 8,700원 그리고 8,800원 이 자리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갑자기 저항 맞고 급락할 수 있어요. 그 저항이라는 게 세력이 갑자기 대량 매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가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에요. 이 종목이 정상적인 상황은 일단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내일 뭐 괜찮은 상승폭을 보여준다면 단타 매매로 잠깐 들어가서 한 3에서 4% 정도 이 정도 수익 짧게 보고 나올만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은 내일부터 한번 지켜봐야겠고요. 저도 이번 주는 이 다원시스 집중해서 계속 지켜볼 생각이니까요. 조금 더 다른 부분 발견되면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 업로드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다원시스 말고 이 모로코 전동차와 관련된 종목들을 새로 발견하게 되면 이것도 제가 업로드 해드릴게요.
이렇게 최근 시장의 자금들이 뭐 정치 테마주로 많이 흘러 들어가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남들한테는 조금 소외받은 종목들 미리미리 발견하고 발굴해내서 뭐 선점하는 것도 수익 내기 괜찮은 방법입니다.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면 뭐 이런 3%에서 4% 정도 수익 단타 매매로 뭐 힘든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오늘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뭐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런 또 재밌는 종목들, 그리고 여러분이 흥미를 느끼실 수 있을 만한 종목들 하나하나 발굴해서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저도 처음 보는 종목이에요. 사실 다원시스. 이 종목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고요. 저도 처음 보는 종목이다 보니 이 종목에 대한 정보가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본인이 지금 보시다가 저보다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고급진 정보들 아니면 다른 내용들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경청해서 듣고 조금 더 공부해서 조금 더 나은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지금까지 청소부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